속도 비교 속도도 그렇고요.
지금 공기량이 지금 많은 거 아니에요?
공기량이 여기서 지금 공기량 센서 값에 의하면 삼십육 킬로그램 아워로 나왔잖아요.
네?
이거를 밀리그램으로 나눴을 경우에, 즉 멀티로 찍었을 경우에는 삼십팔 점, 아, 삼백팔십오 점 밀리그램으로 밖에 측정이 안 돼요. 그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공기량 전 센서 전압이 왜 일 점 칠 볼트가 정상이라고 보냐면, 그 입력 전압이 오 볼트에서 나오는 볼트수가 나오게 되면 약 일 볼트에서 일 점 팔 볼트, 이 볼트 이렇게 나오면 정상으로 지금 나오게 돼 있는데, 요걸 한번 그 데이터 값 한번 보자고요. 지금 여기서 멀티로 스캔, 멀티로 찍었을 때 일, 어, 이 점 영 플러스 마이너스 일 볼트 아니에요.
일 점 삼 나왔어요. 아니, 그거 아니지. 이건 델파이잖아.
어느 게?
이거, 이거는 보시잖아. 트라제니까 일 점 삼이 나와야지.
일 점 삼에 일 점 사.
예. 근데 지금은 여기는 일 점 칠이니까 엄청 높은 거잖아, 지금 공기량이.
그러면 여기 위에 지금 공기량 센서 값이 나와 있는 게 삼백팔십오 밀리그램 세크라고 그러는 것은 잘못 측정됐다는 얘기지.
공기량 센서가 어디, 어디 있어요?
센서 값이 있잖아, 좌측에.
아, 아니, 그거 저 밑에 공기량 센서 전압으로 보면은.
우측에. 전압으로 본 건 공기량 센서 전압 밑, 밑에 보면은 일 점 칠 볼, 멀, 멀티로 볼트 나와 있고.
그게 공기량이 많다는 얘기잖아, 이건.
저는 이거 공기량 안 많다고 봐요. 지금 이게 보쉬 타입이어서 공기량이 많다 판단되지는 거에 있어서는 나도 이해가 가는데, 여기 지금 근거 없는 삼백팔십 점 삼백팔십오 밀리그램 세크가 이게 어디서 나왔는 건지 이 근거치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차의 가장 주 맹점은 차가, 차가 무겁게 나간다는 거. 이게 이 차주의 가장 그 큰 단점이 아니냐. 저는 이렇게 보고 싶어요. 지금 여기에 보면은, 어, 현대에서 그 인젝터 두 개 교환 후 리셋 시켰다고 했는데, 그 인젝터 두 개를 갈았다 하면 여기서 보면 인젝터 구동 전압이 구십이 점, 어, 구십이 점 이 볼트에서 팔십 점 일 볼트 나왔는데, 그럼 인젝터 자체에서는 구동 전압이 정상이고 분사량이 칠 밀리씨씨라고 한다면은 인젝터 막힘이나 뭐 과대 분사, 허상 분사랑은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봐야 돼요. 데이터 상으로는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 그 뭐야 어, 생각으로 나와 있는데요. Injector cleaning, zero tune-up, 공기량 센서 교환, 어, water cleaning, water cleaning, 전 드럼 연마 및 교환, 타이어 교환, alignment 교환, alignment, 오마약 시공, 엔진 오일. 이거는 어, 어느 한 부분은 일체되어 있긴 하지만 과용, 정비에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주가 한 번 왔다가 다시 안 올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차들은 잘못 만져주면 다음은 안 와요. 그러니까 증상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저도 여기서 인, 인정이 되는 부분은 뭐냐면 공기량 센서 교환을 한다. 요거는 교환하지 말고 청소를 해서 한번 써보는 방향으로 하고, 오토미션은 건들지 말고 드럼 연마, 그 다음에 오마약 시공도 오마약 시공을 하지 말고 어, 아예 하려면 pressing 작업을 해서 pressing 작업을 해서 엔진 떨림이 없게끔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오마야기 플러싱이잖아, 그러니까.
오마약이? 음. 오마약이 pressing이야? 오마약, 오마약. 맞나? 맞냐?
맞아요.
맞냐?
네.
그거가 이제 그거 일 번 있냐 그게? 그렇게 해서 하고, 여기서 지금 voltage가 잘못 나오는 거는 더블유티에스 교환, 그 다음에 냉각수
비중.
교환 및 글쎄 여기서는 저거를 주고 싶은데 비중보다는 아니 장청소 말고 저기를 주고 싶어요.
장청소.
공, 저 냉각수 밀도.
밀도 비중.
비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 자체의 비중이라고 하는 것은 그 피에이치 비중도인지 아니면 전체의 비중도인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지금 단조롭게 하나를 딱 찍어서 얘기하라고 한다면은 어, 수분 밀도,
그러니까 아니면 그거보다도 이제 저거
수분 밀도를 더 주면 없어질 거고, 더블유티에스를 교체해버리게 되면 일 점 삼 볼트, 일 점 삼 볼트, 일 점 삼사칠 볼트까지는 찍히지 않을 거다. 지금 멀티를 찍었을 때 일 점 삼사칠인데 냉각수 온도로 봤을 땐 팔십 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거는 지금 어느 정도 엔진이 과열돼 있는 상태다라는 얘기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아니지.
팔십 도면 과열이 아니잖아, 이거. 어?
요게, 요게 이씨유에서 지적돼서 나오는 값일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일 점 삼 볼트라고 하면은 지금 아직 차 이제 막 시동 그런 거야, 이거.
일 점은 가열이 아니지.
그러니까 막 이제 막 시동 그런 거란 얘기지. 그러면은 그렇게 됐을 경우에 알피엠 회전수가 팔백에서 칠백팔십에서 칠백팔십이 알피엠이 조금 더 나오든가 해야 되지 않냐라고 봐. 그래야 파이롯 분사가, 파이롯 분사가 허용되니까.
그리고 인젝터 분사량 시 칠 밀리세컨드라고 했을 때 파일럿 분사가 지금 빠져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구동전압이 칠십구 점 이에서 팔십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파일럿 분사가 빠졌다. 저는 이렇게 보고 싶어요. 그리고 증세로 봐서는 지금 여기 증상으로 해가지고 차량이 무겁게 나가고 변속이 약간 지연이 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냉각수